진리에 이르는 길. 진리에 이르는 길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뭐 내용이 어렵다거나 표현이 어려운 건 아닌데 어, 좀 일반적으로 알려진 사실들과 많이 다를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어, 낯선 지식을 접하면 어, 거부 반응을 보통 일으키죠. 거부 반응이 생기면 잘 안 읽혀져요. 그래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요. 알고 있던 것을 다 내려놓고 읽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뭐 표현이 어렵다거나 내용이 복잡하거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요. 저번 시간에 하늘나라 가족을 살펴봤죠. 그럼 하늘나라 이웃도 있겠죠. 하늘나라 이웃은 뭘까요? 하늘나라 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늘나라 법에 대해 관심이 없지만 하늘나라 가족을 도우는 이죠. 그래요. 그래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하늘나라 가족을 좋아하는 거죠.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뭐 지인일 수 있는 거고, 그냥 호감을 느끼는 사람일 수 있는 거고, 그래요. 여러 가지 경우에 의해서 하늘나라 이웃이 될 수 있어요. 하늘나라 이웃도 나눌 수가 있죠. 벗과 동료로 나눌 수 있어요. 벗은 뭘까요? 진리에 이르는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하늘나라의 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관심이 없지만 하늘나라 가족이 성공하길 바라며 도우느니. 그래요. 조건 없이 하늘나라 가족을 돕는다는 거죠. 그래요. 하는 일이 잘 되길 바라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법이 무엇인지 이해하지도 못하고 본인은 관심이 없지만 뭐 어기기도 하고 지키기도 하겠죠. 그냥 성공하길 바라는 거죠. 하늘나라 가족이. 조건 없이 그냥 좋아하는 거죠. 그런 사람은 하늘나라 이웃이면서 이웃 중에서 벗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친구 뭐 이렇게 이 정도 되겠죠. 그래요. 동료, 우리 직장 동료를 떠올릴 수 있는 거죠. 동료는 뭘까요? 진리에 이르는 길과 사회에서 하늘나라, 하늘나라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하늘나라의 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관심이 없지만 하늘나라 가족을 돕는 일이 자신에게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여 돕느니. 그렇죠. 하늘나라 가족이 자기에게 이익이 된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요. 이익이, 이익이 된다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돕는 거예요. 꼭 그게 금전적인 게 아니라 하더라도, 아, 이것이 저, 어, 저 친구는 나에게 이익이 돼. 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돕는 이라, 돕는 이에요. 그래요. 어, 그 동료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보통 이제 사회에서 이해관계로 만나서 동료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요. 이해, 이해관계라 하더라도 어, 이익이 되면 도와주는 거죠. 그래요. 이익이 된다 생각하면 도와주는 거예요. 그 법과 동료는 하늘나라 이웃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하늘나라 가족과 하늘나라 이웃은 어, 어떠냐? 저 세상에서 어떠냐? 하늘나라 가족은 하늘나라에서 살겠죠. 하늘나라 이웃은 하늘나라 근처에서 살겠죠. 그래요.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 이웃은 그래도 지옥은 안 간다는 거죠. 그리고 어, 그렇죠. 도움을 준 만큼 또 하늘나라에서 거주하지는 못하지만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또 하늘나라에서 하늘나라의 덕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도움을 준 만큼 또 혜택을 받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하늘나라 이웃도 뭐, 어, 어느 순간 하늘나라 가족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돕다 보면 또 하늘나라 가족이 한번 하늘나라에 대해서 얘기도 해주고 진리에 이르는 길도 얘기해주고 그러다 보면 또 하늘나라 가족이 될 수도 있어요. 살아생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하늘나라에 이방인이 있겠죠. 하늘나라에 이방인이 있어요. 어, 하늘나라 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늘나라 법에 대해 관심이 없으며 하늘나라 가족에 무관심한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겠죠. 진리에 이르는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하늘나라의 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관심이 없지만 하늘나라 가족에 무관심한이 없으며 이렇게 되는 거죠. 무관심한 거죠. 진리에 무관심한 거죠. 있든가 말든가 신경 안 쓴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그래요. 얘기해줘도 잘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무관심한 거예요. 그 왜, 왜, 왜 무관심할까요?
뭐 신경 쓸 틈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걸 신경 쓰기에는 뭐, 뭐 생활이 힘들어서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래요. 어떤 이는 그냥 알아, 그, 어, 생활이 힘들지 않지만 그냥 어때요? 그냥, 어, 그냥 쾌락을 즐기는 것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들어도, 어, 그냥 관심이 없는 거죠. 그냥 이래 살다 죽을란다 이러면서 쾌락, 쾌락만 쫓는 사람들도 하늘나라 이방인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 어떻게 보면 짐승과 같은 상태인 거죠. 짐승들이 쾌락만 쫓거나 아니면 고통 속에서 살다가 그냥 죽는 거죠. 그런 상태인 거예요. 어, 생활하기 바빠서 이방인이 된 경우에는 그래요. 좀, 좀 생활이 나아지면 어, 다, 뭐 하늘나라 이웃이나 하늘나라 가족이 될 수 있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아, 알려줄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뭐 그래요. 운명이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죠. 하늘나라의 이방인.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이제 하늘나라의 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요. 하늘나라의 적이 있죠. 있는 거예요. 있어요. 자본과 시장을 발전시키는 게 어, 국가를 이루, 국가를 번영하게 하고 구성원이, 구성원 개개인이 잘 살아지고 결국은 나중에 복지가 될, 복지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 국가, 자본과 시장을 발전시켜라. 이렇게 얘기하면 적개심을 가지는 이들도 있어요. 사, 사실상. 그런 자들은 어떤 자일까요? 하늘나라의 적인 거예요. 그래요. 마귀라고도 할 수 있겠죠. 분명히 보면 하늘나라의 법을 지키면 어, 공동체가 번영하고 어, 개개인이 잘 살아지는 거예요. 또 안정이 되고 또 직업들이 생기면서 누구나 그 이해할 수 있어요. 확인도 가능하죠. 근데 적개심을 품는 거예요. 얘기를 해주면. 그런 사람들은 마귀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영적인 거예요. 그런 거는. 예를 들어서 결과를 보고도 공산주의가 멸망하면서 그 결과를 봤죠. 아주 비참했죠. 제대로 먹고 살지도 못하고 또 뭐 선택 뭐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는 또 비참해지죠. 하늘나라 법을 어기는 순간부터. 그런 걸 보고도 어, 고수하는 이들이 있어요. 그래요. 이, 보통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분명 많이 있죠. 우리 사회도 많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마귀죠, 마귀. 그래요. 그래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야, 그 공동체를 위해서 또 그런 것도 공부하고 이러니까 어, 이런 시대에 뭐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 생각하는데 어차피 뭐 그게 공동체 도움이 안 된다 싶으면 아, 그냥, 그냥 뭐 옛날에는 그런 생각했다 하더라도 포기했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 그런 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공동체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마귀인 거예요, 마귀. 그래요. 마귀에도 종류가 있죠. 하늘 아래 적인데 악령이 있어요. 악령이. 악령이 육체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악령이 되는 거죠. 악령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악령이 되냐? 어, 적개심 분노 속에서 지를 만드는 이는 악령이래요. 적개심 분노 속에서 지를 만들기는 사실은 어렵죠. 화가 나고 있는데 어떤 지를 만들, 만들어지지는 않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나 보면 되냐면 처음엔 적개심과 분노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거죠. 그 지를 형성하는데 어, 지장을 줄 정도로 크진 않았다는 거예요. 지라는 것도 영적인 거죠. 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적개심 분노가 개입됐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서 그 지가 이제 악령의 지가 되는 거죠. 그런 자는 악령이 되는 거예요. 그 악령이 되면 쉽지가 않은 거예요. 악령이라 해서 어, 다시 벗어나지 못한다는 보장은 없, 어, 벗어날 수도 있겠지만 어렵죠. 그 대부분 악령이 된 이들은 평생 음, 자신이 만든 지 속에서 살다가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그 세상을 떠나는 거죠. 그래요. 이런 자는 어떻게 될까요? 저 세상에서 불구덩이로 떨어지겠죠. 그래요.
음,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떨까요? 진리에 이르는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적개심이나 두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이런 자는 악령인 거예요. 하늘나라 가족을 보면 어떠, 어떨까요? 싫겠죠. 죽이고 싶은 거예요. 혹은 두려움을 느끼거나. 악령이에요. 어, 악령의 좀비도 있죠. 악령의 좀비. 악령이 만든 지 속에서 생각하는 이에요. 그러니까 악령이 만든 지를 딱 접하는 순간 어, 거기에 빠져든 이들인 거죠. 악령의 지배를, 악령의 지배를 받고 악령의 지 속에서 생각하는 이에요. 그게 악령의 좀비인 거예요. 자기가 지를 만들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요. 이, 어, 악령의 좀비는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어요. 죽은 이와 환자. 죽은 이는 뭘까요? 그냥 악령과 그냥 거의 같아져 버린 거예요. 진리에 이르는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적개심이나 두려움을 느낀다. 그렇죠. 악, 악령이 느끼는 감정과 똑같은 감정을 느끼는 거죠. 악령의 좀비 중에서 죽은 인 거예요. 환자. 환자는 뭘까요? 진리에 이르는 길과 사회에서의 하늘나라를 접했을 때 거부감을 느끼는 거예요. 적개심까지는, 적개심이나 두려움까지는 안 느끼는데 그냥 거부, 거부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현실에서 어떻느냐? 저번 시간에 예, 예를 들었죠. 어, 악령이 만든 지라고 할 수도 있죠. 토지공개념은 만든 지죠. 사회주의도 마찬가지고. 어, 불로소득은 악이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이 이제 규정을 한 거죠. 그래서 다주택자는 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무주택자가 살고 있는 집은 어떤 집이냐? 그 사람들은 집을 어떻게 구했냐? 다주택자 때문에 구하지 않았느냐? 그 사람들이 집을 쉽게 구하고 저렴하게 구하고 좋은 환경에서 살, 살기 위해서는, 혹은 또 그 사람들이 구매를 갖춰서 집을 사, 사기 위해서는 다주택자가 집을 많이 공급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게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 사회 전체적으로 이익이다. 이러면 악령, 악령인 악령의 좀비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적개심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죠. 안 통해요. 안 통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산주의 국가의 현실이나 또 이런 걸 봐, 봐도, 베네수엘라의 멸망을 봐도 어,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벗어나야 되는데 벗어나기가 어렵다고 봐야 되죠. 어렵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벗어나는 경우도 있죠. 벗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벗어나, 벗어나지 못하고 사는 경우도 있고 벗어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선과 악도 있죠. 선과 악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인간 사회는 선과 악이 있어요. 이 선과 악을 아는 방법에는, 확실하게 아는 방법에는 선을 알고 악을 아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 이 경우가 제일 좋겠죠. 악을 제대로 알고 악에서 벗어나면서 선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악을 알기, 알게 되면 또 선을 아는 거죠. 미혹에서 벗어나면서. 뭐 선을 알고 이제 악을 아는 경우도 있고, 두 경우가 있다 보면 돼요. 골치가 아픈 거예요. 악령이나 악령의 좀비는 마귀죠. 벗어나는 이도 있다 했죠. 악령은 좀 상당히 힘들, 힘, 힘들고 악령의 좀비는 벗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많겠죠. 이, 이 정도는 뭐 아주 심각한 상황은 아니니까. 그래요. 대한민국에서도 보면 그런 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연세대 경제학과 팔일 학번인 신전우원, 저번에 얘기했죠. 신주호 전 국회의원은 송영길, 주대환 등과 함께 인천지역 민주노동자연맹에서 활동했다. 그래 좋다. 마르크스 레닌주의하고 주체사상 한 건 맞다. 우리는 그거 버리고 자유주의한다. 벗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악을 알고서 이제 선을 알게 되고 미혹에서 벗어나, 아, 미혹에서 벗어난 경우, 경우죠. 악이 악임을 알고 미혹에서 벗어나 선을 알게 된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도 허다한 거예요. 그 경우에 또 더, 더욱 적극적으로 이제 행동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사람들 많죠. 예를 들어서 어, 신주호 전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도 그렇죠. 마르크스주의 하다가 돌아서니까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죠. 그, 그게 왜 그러냐면 악을 알고서 악에서 벗어나면서 어, 이제 선을 알게 된 거죠. 소-, 속았다 생각하면 이제 더 분노하는 거죠. 근데 그 속임수에서 벗어나니까 분노하는 거예요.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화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해악도 알게 되는 거고, 그 아, 악의 해악도 알았겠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좀 공동체를 사랑하는 거예요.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구원을 받은 거라 보면 돼요. 마음은 좀 이, 진리의 길을 보면 알겠지만 이 세상을 이룬 이가 마음도 이룬 이죠. 마음이 그냥 안 이루어져요. 마음에도 섭리가 있어요. 그 공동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신이 구원해 준 거예요. 그게. 사람들은 잘 모르죠, 그런 사실을. 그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구원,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